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로 섬기는 성도. 아, 오늘 최고의 멋진 날. 일대지 기도를 부탁하는 바울. 오늘 말씀 어, 읽으면서 들으면서 아, 그리고 큐티 적으면서 계속 기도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단축 수업할 거예요. 마지막 날이니까 좀 파티해야 되잖아요. 저, 콩나물국밥 오늘 먹으러 갑니다. 아, 제가 쏩니다. 자, 일대지 기도를 부탁하는 바울. 오늘 영상 보는 분들은 속상하겠다. 자, 첫 줄만요. 시작. 성도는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무기가 공급된다. 기도를 통해서 영적 무기가 공급되고 강력한 효력을 발휘한다. 그 때문에 기도에 달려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죠. 그 첫 번째 하나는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하고, 두 번째는 바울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죠. 하나, 둘, 셋, 넷. 밑에 줄. 지금 그는 시작. 지금 그는 갇혀있기에 복음 전파에 제약을 받고 있죠. 그럼에도 복음의 서신으로서 자신이 당연히 할 말, 즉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건너편 꼭대기 첫 번째 큐티 날아갑니다. 첫 번째 큐티. 성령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사람의 심령의 임재, 사람의 심령의 임재, 사람의 심령의 임재, 옆으로 짝 긋고 그 심령을, 그 심령을 통제함으로써, 그 심령을 통제하심으로써, 통제하심으로써, 하심으로써 그 사람을 통해, 그 사람을 통해 온전한, 그 사람을 통해 온전한 복음 사역을, 온전한 복음 사역을 수행하신다. 복음 사역을 수행하신다. 그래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의 심령에 찾아오십니다. 우리 사람의 심령에 임재하시고, 그리고는 임재하시고 그 심령을 하나님이, 성령님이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통제하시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온전한 복음 사역을 수행하신다. 시작. 성령님께서는 사람의 심령에 임재, 그 심령을 통제하심으로써 그 사람을 통해 온전한 복음 사역을 수행하신다. 아멘. 마지막 이대지 두기고의 파송과 마지막 인사. 두 줄만 시작. 신실한 일꾼은 하나님께 그리고 사역자에게 큰 기쁨이 됩니다. 바울은 두기고를 에베소 교회에 파송합니다. 그래요. 신실한 일꾼, 그 사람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에게 큰 기쁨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사역자들에게 큰 기쁨이 되는 사람은 신실한 일꾼임을 스스로가 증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두기고를 말씀하는, 이 많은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그 사역도 아름다운 사역이죠. 사도 바울의 기록한 편지 성경을 성도들에게 배달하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데, 두기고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잡죠. 두기고라는 이름의 뜻은 행운의 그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행운의, 그리고 뜻밖의 그런 뜻이군요. 그래서 생각도 못하고 기대도 못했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타나고 등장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두기고라고, 뜻밖의 사람이라고, 행운의 사람이라고 말을 하죠. 자, 적습니다. 거룩한 불길을, 거룩한 불길을 받은 혀만이, 거룩한 불길을 받은 혀만이, 받은 혀, 혀만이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을 구원하는, 구원하는 능력의 도구가 된다. 능력의 도구가 된다. 두기고, 두기고, 괄호 열고 뜻밖의 괄호 닫고 두기고가 되라. 오늘 제목이 항상 성령 안에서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 섬김이 최고의 섬김이다. 그래서 거룩한 불길을, 성령의 불길을, 성령의 은혜를 받은 혀, 그 받은 혀만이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의 입술이 되고 능력의 혀가 되고 능력의 도구가 된다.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무리 아는 것이 많고 아무리 말을 잘하고 구변이 좋다 하더라도 우리 성경에서 아볼로라고 하는 학자가, 아볼로라고 하는 웅변가가 정말로 달변을 가지고 놀라운 말솜씨를 가지고 있었지만은 물세례밖에 모르는 사람이죠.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게 되죠. 그럴 때 그가 얼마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해내가. 하나님, 거룩한 불길을 받은 내 혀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혀가 될 때 넉넉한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넉넉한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다. 자, 읽어요. 거룩한, 시작. 거룩한 불길을 받은 혀만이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의 도구가 된다. 두기고가 되라. 아멘. 건너편 마지막 큐티입니다. 마지막 큐티. 풍성하고 넘치는, 풍성하고 넘치는, 풍성하고 넘치는 성령 하나님의, 풍성하고 넘치는 성령 하나님의 생명은, 성령 하나님의 생명은, 생명은 성령을 구하는, 성령을 구하는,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시작되고, 시작되고 자, 끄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증가된다. 시작되고 계속해서 증가된다. 괄호 열고 마태복음 마 칠 장 십일 절 괄호 닫아요. 성령 하나님이 가지신 생명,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풍성한 생명이고 넘치는 생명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을, 이 생명력을 어떻게 받을 수 있고 누가 받을 수 있느냐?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라는 거예요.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 생명의 성령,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때 그것이 시작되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증가될 수가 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계속 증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기도보다도, 다른 욕심보다도 성령 충만을 기도해야 돼요. 성령 충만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강조해서 강조해서 기도하라. 그럴 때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될 때 그 생명에 임재하는 그 역사가 시작이 되고 계속해서 증가된다. 그럴 때 거룩한 불길을 받은 혀가 된다. 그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불길을 받은 혀가 될 때 그 혀 가지고 기도하고 그 혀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그 혀 가지고 말씀을 전할 때 자기도 새로워지고 다른 사람도 살리게 되는 역사를 창출한다. 그 말씀 읽고 마칩니다. 풍성 시작. 풍성하고 넘치는 성령 하나님의 생명은 성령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시작되고 계속해서 증가한다. 오늘 기도할 때 짧은 시간 기도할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성령의 생명을 구하는 기도를 시작하고 계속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은혜를 구합니다. 절대로 속으로 하지 마시고 어제보다는 조금 더 큰 간절함으로 다가섭니다. 기도하겠습니다.